스타일 컨설턴트 레어리입니다. 이번 영상은 클리오와 함께하는 베이스 컨설팅 프로젝트입니다. 어울리는 피부 표현에 대해서 영상을 한번 올린 적이 있어요. 색감이나 진한 makeup 자체를 강조하고 싶다면 피부가 깔끔하게 표현되는 게 좋다고 말씀드렸었죠. 매트한 피부에서 아이, 립 makeup으로 시선이 더 집중됩니다. 한편 불과 사, 오 년 전까지만 해도 makeup에서 아이라인, 섀도우를 진하게 표현해서 눈을 티나게 키우는 게 유행이었죠. 하지만 최근에는 내 이목구비 자체를 돋보이게 하는 내추럴한 makeup이 유행하고 있습니다. 최근 많은 분들께 사랑받고 있는 뉴진스의 makeup을 보면 아이라인을 정말 얇게 그리고 속눈썹이나 블러셔를 가볍게 강조해 생기만 더하죠. 최근 해외에서 유행했던 clean girl makeup도 같은 맥락입니다. 완벽한 결점 커버보다도 오히려 주근깨나 잡티까지도 드러내는 것이 트렌드가 되어버렸습니다. 이목구비를 화려하게 하지 않으니 자연히 얼굴 여백, 즉 피부로 더 시선이 가게 되죠. 최근 글로우와 매트 선호도를 묻는 survey를 진행했는데요. 총 응답자 천오백 명 중 구십 퍼센트 이상이 얼굴형이나 전체 makeup을 고려하지 않고 피부 타입에만 맞게 makeup을 하고 있었습니다. 지성은 매트, 건성은 글로우. 피부 표현이 이제 아이라인이나 블러셔만큼 makeup에서 차지하는 비중이 높아진 상황에서 보는 눈을 조금 더 길러 내 얼굴형에 맞는 베이스에도 신경 써보실 것을 추천드리고 싶어요. 얼굴형에 맞는 피부 표현 시작합니다. 첫 번째, 글로우가 더 잘 어울리는 유형. 일반적으로 얼굴의 평면적인 특성들이 강할 때 글로우가 더 잘 어울립니다. 첫 번째, 가로로 넓은 얼굴. 앞광대보다는 옆광대가 강하거나 얼굴이 가로로 넓어서 평면적인 유형은 사십오 도 광대에 광이 들어가면 얼굴이 덜 넙대대해 보입니다. 두 번째, 낮은 코. 코가 작거나 낮으면 얼굴의 입체감이 덜해지는데 콧대뿐만 아니라 앞볼에 광이 들어가면 중안면부가 채워져 보여서 입체감이 생기고 얼굴 여백이 줄어 보입니다. 세 번째, 주걱턱. 하관이 전면으로 돌출되어 있는 경우 이마와 앞볼에 광이 들어가면 시선이 하관에서 위로 올라갑니다. 네 번째, 사각턱. 턱이 각져 있으면 얼굴 테두리로 시선이 더 퍼지는데 글로우를 활용했을 때 시선이 얼굴 안쪽으로 쏠려 갸름해 보입니다. 반대로 매트한 표현이 잘 어울리는 유형도 있습니다. 첫 번째, 코 옆 볼살. 볼살이 많은 유형 중에서도 입 옆쪽이나 턱살이 아니라 코 옆쪽 볼살이 볼록한 경우 글로우는 이 입체감을 더 극대화합니다. 볼살이 더 많아 보이겠죠? 두 번째, 무턱. 일반적으로 하악이 왜소하면 얼굴이 볼록해 보이는데 글로우는 중안부를 더 튀어나와 보이게 합니다. 매트로 평면적으로 눌러버리는 것이 더 좋습니다.
세 번째, 진한 눈썹. 눈썹이 너무 진하면 가벼운 윤광은 좋으나 강한 물광은 전체적으로 너무 더워 보일 수 있어서 덜 추천드립니다. 정리하면 이렇게 되겠죠. 한편 동양인들의 경우 코옆 볼살이나 무턱이 아주 강한 경우를 빼고는 서양인에 비해 얼굴이 평면적이기 때문에 광채가 얼굴을 갸름해 보이게 합니다. 이 비교를 볼게요. 광이 없으면 입체감이 사라져서 얼굴 면적이 귀 옆 구렛나루부터 반대쪽 구렛나루까지로 보이지만 앞광대 쪽에 광이 비치면 앞광대 끝부터 반대쪽 앞광대 끝까지만 얼굴 면적으로 보이기 때문에 얼굴이 갸름해 보입니다. 이게 바로 윤광이 만드는 입체감의 대표적인 효과죠. 우측에서 이마, 앞볼, 콧대, 턱이 밝혀져 얼굴 중심으로 시선이 쏠리는 한편 좌측에서는 얼굴이 전체적으로 평면적으로 보이고 테두리로 시선이 갑니다. 우측에서 훨씬 갸름해 보이죠. 피부가 건강해 보이고 생기 있어 보이는 것은 덤이죠. 최근에 유튜버 조효진님께서 진한 makeup을 덜어내고 좀 더 자연스럽고 고급스러운 이미지를 주고 싶다고 하셔서 컨설팅을 진행했어요.
안녕하십니까 리즈님들. 저는 레어리님의 옆집 채널 경상도 화장쟁이 조유진입니다. 이렇게 뵙게 돼서 정말 영광입니다. 우리 리즈님들 저의 before after 한번 맛보시면 헤어나올 수 없을 것 같아요. <laughs> 제 채널 많이 놀러와주세요.
레어리. 효진님의 경우 얼굴이 넓다는 점에서는 글로우가, 볼살이 있다는 점에서는 매트가 잘 어울립니다. 다만 앞서 말씀드린 대로 makeup을 덜어낼수록 피부 입체감이 중요해지기 때문에 글로우 베이스를 추천드렸어요. 그리고 글로우의 단점인 볼살 부각과 무너짐, 모공 부각을 최소화하는 피부 표현법을 효진님과 함께 준비했습니다. 글로우 베이스 잘 활용하는 이십 초 레어 팁 시작해볼게요. 첫 번째, 팔자주름에 파우더 처리하기. 글로우 베이스에서는 팔자주름 음영이 더 강조됩니다. 코 옆 볼살이나 팔자주름이 고민인 분들은 이 부분만 따로 파우더 처리해주세요. 콧볼도 같이 해주시면 좋습니다. 피지 분비가 특히 많은 부분이라 지속력을 높이기 위함이고 콧볼도 더 얄쌍해 보입니다. 두 번째, 눈썹 쪽 파우더 처리하기. 눈썹 makeup 부분에 파우더 처리해주시면 지속력이 훨씬 좋아집니다. 유분감이 있는 피부 베이스를 쓸 때 눈썹 makeup이 잘 지워질 수 있기 때문입니다. 세 번째, 얼굴 측면 파우더 처리하기. 입체감은 얼굴 중앙에만 들어가야 얼굴이 작아 보입니다. 얼굴 측면에 광이 들어가면 얼굴이 부어 보이고 머리카락도 달라붙습니다. 눈 바깥쪽 얼굴 측면은 전체적으로 파우더 처리해주세요. 네 번째, 브러쉬 세워서 한번 깔아주기. 효진님께서 모공이 큰 지성 피부셔서 같은 고민을 가진 분들을 위해 팁을 하나 주셨는데요. 모공이 큰 분들은 바로 퍼프로 두드리기보다는 브러쉬를 세워서 한번 깔아주시면 모공이 한번 채워지고 나서 겉단이 커버되기 때문에 훨씬 얇게 매끈한 피부 표현이 가능합니다.
효진님 감사합니다. 또 봐요. 결론입니다. 색조와 makeup 디자인을 강조하고 싶다면 매트한 피부 표현이 좋다. 이목구비를 내추럴하게 표현하거나 얼굴에 평면적인 특징이 있다면 글로우 피부 표현을 추천한다. 오늘은 여기까지입니다. 영상이 도움이 되었다면 좋아요와 댓글 부탁드리겠습니다. 모든 사람은 각자의 매력이 있고 충분히 아름답습니다.